십자가의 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신 인간들, 그 말씀은 하나님의 영을 불어넣어 주심으로 사람이 되어 태어나게 하시고 살게 오신 사람들이란 뜻입니다. 그게 멸망하는 자들이라. 아담의 후손은 아담과 더불어 지옥길에 빠져 사탄에게 이끌리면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불의와 죄악을 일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을 통칭해서 멸망하는 자들이라. 그런 사람들에게 십자가의 도는 참 미련하게 보인다. 인간 우리같이 동양 사람들은 서양에서는 일찍이 예수님을 알고 또 교회를 세우고 많은 사람들이 회개하면서 성령의 임재와 이끌림을 통하여 세상을 사는 것도 세상에 속하여 살지 아니하고 성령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속하여 사는, 즉 하나님이 살리시는 은혜로 사는 성도들이 되었음에도 동양에서는 그렇지 못했습니다. 서양의 문화는 성경을 바탕으로, 또 동양의 문화는 중국에서 공자왈, 맹자왈, 주자가 가르친 성리학 이런 것들을 통하여서 주역이라고 하는 것이 운명론적 철학입니다. 주역이라고 하는 것은 운명론적 철학이에요. 그래서 잘 되면은 이제 자기가 잘나고 똑똑해서 기술이 좋고 또 수단과 능력이 있어서 잘 된 것으로 생각하게 되고, 그게 못 되면은 조상 탓이라 하고, 또 더 불행해지게 되면은 팔자소관이라고, 여러분들도 자랄 때에 그 할아버지 할머니 아버지 어머님이 하시는 말씀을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주 불행하게 되는 것은 팔자소관이니 운명이니 또는 숙명이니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본문에 보면은 이제부터 잘 들읍시다. 십자가의 도가 지옥 가는 사람들에게는 미련하고 또 구원을 얻는 성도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그러니까 자기를 세상 조건으로 여기서 저기서 보고 듣고, 이걸 견문이라고 합니다. 견문을 넓혀서 더 많이 보고 더 많이 들으면 아는 게 더 많아진다 이게. 그래서 이제 내가 사람은 나면 서울로, 말은 새끼 나면 그 망아지를 제주도로 보내라. 제주도가 말 살기 좋다 이게요. 겨울에 얼지 않으니까. 풀도 많고 물도 많고. 근데 사람은 나면 서울로 보내라. 왜 서울에 가면 새롭게 보는 것이 많아지고 새 소식을 많이 듣게 된다. 그러니까 보고 듣는 것이 견문인데 이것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아는 게 많아져. 아는 것이 지식이라고 합니다. 알지자, 알식자야, 한문으로. 그 지식이 많아져. 그럼 지식이 많다고 하는 것은 아는 게 많다 그 말이에요. 근데 기록되기를 하나님께서 지혜 있는 자들의 지혜를 멸하고 없애버린다. 멸은 없앨 멸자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이 세상의 지혜를 없애버리고 총명한 자들의 총명도 폐지시킨다. 그것도 없애버린다. 폐지한다. 없애버린다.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세상에서. 또 선비가 어디 있느냐? 이 세대의 변사가 어디 있느냐? 여기 세 가지. 세상에 지혜 있는 사람, 이 세상의 문화라고 하는 것은 타락 문화입니다. 그 남녀 간에 음란 방탕하는 것이 바탕을 이루고 있고, 그러기 위하여 돈 벌고 술 먹고 왜 나쁜 짓 한다 이게. 그게 또 일하기 싫으면서 나쁜 짓 하기 좋아하는 사람들은 도적질하고 강도질도 하고 살인도 합니다. 이렇게 해가면서 요즘 이제 사람 죽이는 것을 파리 죽이는 것처럼 쉽게 생각하는데, 제가 뉴스를 들을 때에 매스컴이 자꾸만 그런 짓 하도록 부추기면서 방법까지 가르쳐 주는구나, 이런 걱정이 되는 거예요. 왜 인간들은 악령에 사로잡혀서 자기는 아니라고 하지만은 그 사람의 생각이 마귀가 주는 생각을 하고, 또 말하는 것도 마귀가 시키는 말을 하고, 행동도 마귀가 하라는 대로 한 결과가 자기를 형무소 가게 하고 사형 언도받게 하고 사형 집행을 당하게 함으로 인생이 끝나 영혼은 음부를 거쳐 지옥 간다. 이게 마귀가 목적하는 것은 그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성경을 통하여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하나님의 지혜, 그 지혜에 대해서 여기 하나님께서 세 가지로, 세상 지혜는 하나님께서 멸하시고 폐기하시는 것이다. 없애버리시는 것이다. 그냥 세상 지혜로는 아무도 하나님을 알아볼 수가 없다. 그 세상 지혜로는 아무도 하나님을 알아볼 수 없어요. 왜? 타락한 지혜고 마귀가 주는 지혜이기 때문에 마귀가 하나님을 절대로 알아보게 할 리가 없다. 하나님을 알아보는 사람은 마귀가 하나님께 빼앗길 사람이다. 그러니까는 어떤 사람이든지 간에 귀신이 그 사람을 교회까지는 다니게 해, 또 열심도 내게 해, 교회의 중직도 받게 해, 직책도 맡게 해, 거기까지 마귀가 한다고. 왜? 그 사람을 통하여 교회에 혼란을 일으키고 교회를 뒤집어 엎기 위해서 그렇게 한다 이게. 그런데 여기 보면은 선비가 어디 있느냐? 선비라고 여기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선비는 이제 성경을 복사 번호를 만들고 또 백성들에게 가르치는 서기관과 율법사들, 율법학자들을 여기선 서기관이라고 호칭을 하셨고, 그 다음에 변사라고 하는 것은 헬라 철학의 말이 아주 능란한 사람, 즉 좀 더 유식한 말로 하면 화술이 뛰어난 사람, 더 쉽게 설명하면 말재간이 아주 특별한 사람, 그런 사람을 변사라고 했습니다.
말 잘하는 선비다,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말하는 헬라 철학이나 또 세상 지혜를 마귀로부터 가르침을 받고 또 지도를 받고 그렇게 산다 이게. 그러면 그 사람은 자기 육신이 일신억만금이야. 그러니까 천상천하 하늘 위에서나 하늘 아래서나 유아독존이라. 오로지 나 하나만 귀할 뿐이다 그 말입니다. 유아독존이라고 하는 것은 오로지 유자, 나 아자, 홀로 독자, 존재라는 있을 존자입니다. 하늘에나 땅에나 내가 가장 귀한 존재다 이게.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귀신이 자기라고 하는 것을 잔뜩 죽여줍니다. 인간적으로. 너 똑똑해, 아주 훌륭해, 너 머리 좋아, 넌 지혜가 있어, 넌 수단이 좋아. 그래서 그 사람이 사기꾼이 되고 또 형무소 가고 이 신세를 망친다 이게. 귀신이 가지고 노는 사람이죠. 이것이 세상 지혜의 역할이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는 하나님을 알아볼 수 없는 고로 하나님께서 전도의 미련하게 생각하는 타락한 인간들이 미련하게 생각하는 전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이 구원 얻게 되어지기를 기뻐하신다. 이게 이제 시골 같은데 모심기 할 때에 모두가 바빠서 엄청 바쁩니다. 그런데 모두들 정장을 하고 성경책 들고 다니면서 예수님 믿으라고 한다 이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생각할 때 참 먹고 할 일 없으면 아랫목에서 낮잠이나 잘 것이지 왜 저렇게 정신 나간 사람들처럼 미친 짓 하고 다니느냐 그런다고 손가락질하고 욕하고. 그것이 세상 사람들이 믿는 사람들의 그 신앙생활을 조롱하고 비방하며 여러 모양으로 이렇게 악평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세상에 속한 세상 지혜로 사는 눈에는 그것이 참 어리석다. 반대로 천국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회개하고 자기 인생을 맡겼더니 성령으로 자기를 붙들어 천국길로 이끌어 가시면서 하나님 뜻을 이루는 목적에 이렇게 저렇게 굳은 일, 또 쉬운 일, 힘드는 일, 또 심지어 어려운 일, 내가 감당하기 참으로 곤란한 일까지도 내게 시키신다. 이게 그 왜 시키시느냐? 나 같은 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마른 막대기만도 못해. 아침 안개에 불과하다고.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 사람이 하나님이 시키시는 일을 하지 아니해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능력과 방법으로 자기 뜻을 얼마든지 이루어 가실 수 있다고. 그런데 왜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느냐? 우리가 전날에 너무나 하나님 속썩이고 귀신에게 충성하며 앞접이 노릇하고 여러 모양으로 하나님 앞에 실망을 드렸던 그 인생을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시고 택하셔서 구원해 주셨으니까 이제 구원 얻은 성도가 되어 성령의 이끌림으로 하나님께 기쁨과 또 하나님의 뜻을 작은 것이라도 이루어 드리고 하늘나라에 갔을 때에 좀 염체상 덜 부끄러울 게 아니겠는가. 우리와 하나님이 하늘나라에서 만나 영원히 같이 살게 하실 때에 우리의 입장이 영원토록 하나님 앞에서도 좀 더 떳떳하고 자랑스럽고 보람되게 해 주시기 원하시는 기대 때문에 우리에게 이런저런 일을 직분도 세우고 직책도 맡기시면서 그 일의 성과를 올려보라 하시는 것입니다. 알겠어요? 맞아요? 근데 왜 안 하는가 말이에요. 좀 해봅시다. 근데 여기도 그래놨어요. 하나님의 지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이 세상의 지혜로는 하나님을 알아보지 못하니까 어떻게 천국 갈 수 있겠는가 이게. 어떻게 믿음으로 살 수 있겠는가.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 아모스 선지는 너희는 힘써 여호와를 알라. 여호와를 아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나님을 많이 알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더 많이 알아주신다 이게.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사람을 외면하실 수밖에 없어요. 불신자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하냐, 전도에 마귀 앞제비들이 미련하다고 생각하는 전도의 방법으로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다. 그런데 그 십자가의 도가 예수님이 유대인의 혈통에서 오셨다고. 그러니까는 유대인을 죽이게 된 사람들이 유대교라고 하는 구약 성경을 바탕으로 가르치는 유대교의 지도자들, 제사장들과 장로들과 서기관, 바리새인들이 앞장섰었어요. 그리고 백성들을 선동했어요. 그 백성들은 줏대가 없어요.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그저 마귀 앞제비들에게 휩쓸리는 거예요. 불행하게도 유대교의 종교 교회 지도자들은 전부 마귀 앞잡이들이었습니다. 참 묘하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가르치는 유대의 교회가 마귀 앞잡이들로 교회 지도자들이 다 채워졌다. 한 사람도 천국 갈 사람이 없어. 그러니까 예수님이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 바리새인들, 그렇게 화 있을진저를 7번이나 하셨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유대인들에게는 그리끼는 것이라. 그렇죠. 유대인들에게는 그리낄 수밖에 없죠. 자기네들이 죽인 예수님을 주님이고 그리스도라, 앞으로 만왕의 왕이 되실 분이시고 그 그리스도의 왕국에 우리가 들어가야 되는데 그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죽였다. 이게 죽여달라고 빌라도에게 간청을 했죠. 위협까지 했어요. 그렇게 해서 죽이면서 빌라도가 대야의 물독을 해서 손을 씻어 보이면서 나는 예수가 죽일 만한 죄를 알지 못한다. 그러니까 너희들의 강요에 의해서 내가 내 자리가 위태로울 것 같으니까, 즉 뭐라고 했느냐 하면은 로마 황제 가이사가 총독 빌라도를 파송해서 보낸 거예요. 빌라도는 가이사의 파송자라. 근데 빌라도에게 생명줄은 가이사에게 쥐어져 있었다고. 그런데 유대인들이 얼마나 악질이고 귀신들이 얼마나 수단이 좋았던지 유대인 종교 지도자들과 백성들까지 이 빌라도를 위협하기를 당신이 자칭 왕이라고 하는, 유대인의 왕이라고 하는 예수를 계속 죽이지 사형언도 안 내리고 보호하고 살리면은 우리가 가이사에게 당신을 고발하겠다. 당신은 가이사 황제가 파송해서 임명장을 보내서 세워진 총독인데 당신이 가이사에게 충성해야 하는데 가이사보다 유대인의 왕이라고 자칭하는 예수에게 더 보호하고 충성하고 있기 때문에 당신을 임명한 가이사 황제를 배반한 총독이라고 우리가 가이사 왕에게 당신을 고소하겠다. 그렇게 위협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이 총독 자리가 불안을 느낀 거예요. 그래서 나는 내 스스로 예수 죽일 만한 죄를 찾지 못했다. 그러나 너희들이 나를 위협하면서까지 너무나 강요하기 때문에 당신들의 요구에 못 이겨 내가 사형 언도를 내린다 했다고. 나는 예수가 피 흘리고 죽임 당하는 데 대하여 내 본뜻이 아니었다 라고 말했을 때, 그때 그 유대인들이 이구동성으로 그 죄값을 우리와 우리 후손에게 돌리소서 했거든. 그러면은 그 후손들에게 돌려진 것이 그 이후 불과 이제 40년 지나서 그 40년도 채 못 돼서 로마 황제가 된 장군이었던 티투스가 대군을 거느리고 예루살렘을 점령해가지고 애기 어른 없이 성 안에 있는 사람 다 죽였습니다. 도망간 사람은 살았어요. 그때 그 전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예루살렘이 군대들에게 에워싸이는 것을 보거든 빨리 성을 떠나 멀리 산으로 도망가라 했어요. 예수님이 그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40년 좀 못 됐을 때 그 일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많이 죽었죠. 예루살렘은 완전히 아주 시체로 채워졌습니다. 그런가 하면 또 그 이후에도 그 여러 차례 그 예루살렘이 이방인들에 의해서 전멸당하고 짓밟힌 일들이 많았다 이게. 그러면 오늘 우리가 확실히 깨달아야 할 것은 예수님의 말씀은 한마디 한마디가 우리를 살리기 위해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 말씀을 순종하면 그 말씀이 나를 살리는데 그 말씀이 예수님이다 이게. 그래서 여기도 그 유대인에게는 거리낀다. 자기네들이 예수님을 죽였는데 그 예수님을 믿어야 천국 간다고 하니까 전날에 예수님을 죽인 죄값에 대해서 상당히 마음에 부담을 많이 느끼게 된다 그 말이죠. 그리고 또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되느냐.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는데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고 이방인 안 믿는 사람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지만 오직 하나님이 택하시고 불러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든 헬라인이든 예수님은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라. 그래서 하나님의 지혜는 회개하고 성령 받으면, 성령은 하나님의 영, 그리스도의 영이라고 했죠. 성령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는 기술과 능력이 되시는 분이라. 그러니까 우리가 내가 뭐 기술 없고 능력 없어도 괜찮아. 성령이 하라시는 대로 하면은 그 일이 성취되도록 하나님께 이루어 드릴 수 있도록까지 성령님이 지혜와 능력으로 나를 붙들어 쓰시면서 역사해 가시기 때문에 다 이루어 드릴 수 있다 이게.